음.
캠프 그 차이도 있는 게 저희는 이 회전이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일삼육 캠프는. 근데 저희가 일삼육에서 지금 삼 회전도 하거든요.
음.
한 번씩 백업 물량 많이 나오면. 그러니까 삼 회전 해보니까 밥 먹을 시간 없더라고요.
맞아, 없어요.
음.
아, 그랬구나.
네.
맞아.
이 회전은 중간에 시간이 좀 비는데 삼 회전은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.
야간이 이 회전으로 바꾸려고 씨엘에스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너무 좋다.
아, 그래요? 간선 때문에 불가능하지 않나요?
아.
어, 그거를 지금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것저것
아, 간선을 빠르게
음.
다 해서.
하려고?
간선 부분보다도 주문을 받아야 우리가 물량이 늘어나잖아.
예, 예.
그래서 그거를 조금 컨트롤 해가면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줄여가지고.
그래서 결국에는 이 회전으로 다 바꿔야겠다 라는 생각을
음. 맞아요.
맞아.
하더라고요.
그 삼 회전 너무 어려워.
삼 회도 진짜 힘들어요.
어.
그리고 사건 사고도 많을 수밖에 없어. 마음이 급하니까.
이 회전만 되면 그래도 할만할 것 같아.
그렇죠.
맞아요.
어.
여유가 그래도 있어요.
맞아요. 훨씬 나아요.
그리고 격주 오 일로 하고.
아, 격설 좋죠.
맞아.
네.
그리고 만약에 육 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만들어 드리면 돼요.
어.
맞아.
그냥 또 스케줄 조절해가지고 오 일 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.
맞아.
저희가. 예.
해보면은 근데 또 올 해보면은 육 일 해야겠단 말이 썩 들어가요. <laughs>
맞.
맞아요.